근데 진짜 잘 어울려, 수염이. 네. 잘 어울리는 사람 좀 부러워요.
근데 여자들이 뽀뽀할 때 별로 안 좋아할 수도 있어.
네? 네?
안 좋아할 수도 있어.
아,
그러게요.
뽀뽀하대요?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이게 뭔 질문이야 이게?
아니, 약간 아니, 약간 좀 까칠까칠하지 않나?
뭐 뽀뽀 안 하는 사람 있어? <laughs>
부드럽나 여기가? 털이?
네, 뽀뽀하다가 이러진 않아요. 네, 이러진 않아요.
그렇구나. 왠지 불편할 수도 있구나.
네, 뽀뽀 얘기로
뽀뽀 얘기합시다.
뽀뽀 얘기하니까 말문이 트이네.
네, 지금 보니까
약간 <laughs> 희한하네.
단도직입적으로 포커 때문에 싸워보신 적 있으세요?
아예 포커 은퇴하시는 분도 또 심심찮게 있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거 있습니다. 유부남들. 실제 이름만큼을 얘기할 필요는 없어요.
결혼하자마자 완전 다운스윙. <laughs>
혹시 뭐 후배 양성이나 이런 거를 위해서 좀 뭐 스테이킹을 해주고 좀 이런 경우도 있으세요?
근데 황형님 같은 경우는 일단
공교롭게도 여기 또 오늘 앉아있는 이 구도가 기혼과 미혼으로 이렇게 나뉘어 있어요. 이 두 분 다 활발한 활동 중에 결혼을 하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가장이 된 후 포커를 대하는 그 자세가 달라졌나요?
의도한 건 아니지만은 본의 아니게 좀 달라졌다 라고 좀 말을 하고 싶고, 그 이유는 일단 결혼도 결혼인데 저는 결혼을 하자마자 바로 아이가 생겼어요.
아, 네네.
지금 가장 비중을 쏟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포커 쪽이라서 대회를 계속 많이 나가려고 했었거든요. 원래는 와이프랑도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 아이가 생기니까 못 나가더라고요. 네, 이것도 사실 저는 이제 안 해본 미지의 영역이다 보니까 몰랐었는데 아이가 생기니까 포커 선수는 해외를 많이 나가야 되는데 해외를 못 나가서 약간 의도치 않게 약간 좀 거의 가정에 충실하게 되는 네, 그런 시간을 꽤 많이 보내게 됐던 것 같아요, 저는. 네.
그럼 뭐 이게 결혼이 포커에는 아직까지는 어떤 영향을 줄지에 대해서는 좀 미지수겠네요?
그렇죠. 결혼 자체로만 보면은 크게 달라지는 게 없지 않을까, 저 개인적인 생각은 그런데 인규 형 보면은 인규 형도 결혼했지만 되게 자유롭게 잘 하는 것 같더라고요. 뭐 한다 살아 하고 일반적인 관점에서 솔직히 좀 이해하기 힘든 그런 것이 있는데 굉장히 그걸 와이프분이 잘 이해해주고 때로는 와이프분이랑 같이 막 움직이고 하니까 와이프분을 되게 잘 만난 것 같아요. 잘 이해.
아, 그쵸, 맞아요. 얘기한 대로 네, 와이프가 굉장히 잘 이해해주고 그래가지고 뭐 해외 토너를 항상 같이 다니고 있고 원래 제 꿈이 해외 토너 다니면서 여행 다니기였거든요. 근데 그거를 와이프랑 같이 이제 할 수 있어가지고 뭐 그런 것들이 너무 좋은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하지만
나가도 돼요? <laughs>
나가도 돼요. 아무래도 결혼하면 안정적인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아, 너무 중요하죠.
수익이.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막 예전 같았으면은 뭐 두세 번 도전할 거 한 번밖에 안 하고. 그러니까 항상 목숨이 한 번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과감하게 플레이가 또 안 되는 것도 있고. 근데 그런 좀 안 좋은 부분도 있지만 또 좋은 점은 이제 자연스럽게 bankroll 관리가 아주 잘 돼요. 그러니까 와이프가 이제 그 거의 bankroll을 가지고 있으니까 제가 이제 달라고 하면 주는 형태로 하기 때문에.
아, 진짜요?
그래서 제가 막 무리해서 막 이렇게 나가고 이런 게 잘 안 돼요.
아, 약간 눈치 pressure가 좀 있네요. 네.
그죠. 그러면서 이제 몰래 이제 가끔씩 이제 몰래 참가할 때도 있는데.
아, 몰래?
나가도 돼요?
이거는 나가도
아니 뭐 나가도 이해해 주겠지.
이 정도는 뭐 괜찮겠죠.
뭐 제가 뭐 돈 벌려고 하는 거니까 뭐 어떻게
내가 뭐 놀려고 하는 게 아니라 결국은 돈 벌려고 내가 도전하는 과정인 거잖아요. 네, 그런 거니까.
결혼해가지고 조금 좀 보수적으로 좀 바뀌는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포커 플레이어는 사실 조금 그 공격적으로 뭔가 투자를 하고 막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야 치고 올라갈 수 있고. 그런데 제가 그렇지 않게 되는 게 약간 결혼 때문이지 않나? 약간 생각도 있어요.
그거는 저도 좀 공감해요. 좀 보수적으로 되는 건 맞는 것 같고 모든 거는 근데 본인이 좀 만들기 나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와이프분이 얼마나 이해를 잘 해주냐. 사실 이 포커 분야가 일반적이진 않아서 이해하기가 일반 분들은 좀 힘든 분야일 수 있잖아요. 해외도 자주 나가고 뭐 돈도 많이 쓰고 고정적인 게 없을 수도 있고.
돈을 잃을 때도 있고 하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마이너스가 존재하니까.
네네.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는 분들은 이거 결혼을 하면서 아예 포커를 은퇴하시는 분도 또 심심찮게 있다 보니까 이거를 결국 내가 정말 하고 싶으면은 모든 건 본인이 다 만들어야죠. 와이프분도 자기가 잘 얘기해가지고 이해를 시켜야 되고 설득시켜야 되고. 네.
일단 이해해주는 아내분이 제일 중요하겠네요, 일단.
그죠.
그죠?
네.
왜냐면 이해가 안 된다면 그냥 그 모든 것들이 불가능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사실 성적만 잘 내면 다 되긴 해요. 네.
아.
성적을 잘 내는 상황일 때 결혼을 하는 거죠. 지금 이렇게 하니까 이거 다 된다 해가지고 했다가 결혼하자마자 완전 다운스윙. <laughs> 그래도 어쨌든 기회가 한 1, 2년 있을 거니까 그때 안에 또 뭐 최대한 잘 하려고 해봐야 될 거고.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있습니다. 유부남들. 실제 잃은 만큼을 얘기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네, 조금 적게 포장을 해가지고 얘기를 하는 게 중요하고.
아, buy-in한 거를.
네, 저는 약간 와이프한테까지 좀 부담을 주고 싶진 않아서.
네.
그러니까 제가 많이 잃었으면 왠지 더 걱정되고 막 그러잖아요.
네네네. 걱정하겠죠. 아, 네네네네네.
그래서 저는 이제 항상 이제 축소시켜가지고 최소로 세 번 하면 한 번 했다 그러고 막 약간 이런 식으로 하긴 하는데.
약간 엄마한테 파마했을 때 너 이거 파마 얼마 주고 했어? 이러면 30만 원 주고 했는데, 아, 15만 원 주고 했는데 약간 이렇게 말하는 거랑 좀 비슷하네요.
그거는 모든 분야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뭐 자전거 샀는데 이거 얼마야?
아.
이거 20만 원. 근데 나중에 보니까 200만 원짜리 <laughs> 이런 거 많잖아요. 이런 것처럼.
대부분의 유부남이 그렇다고 저는 생각해요.
선의의 약간 거짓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그들의 생존법.
그럼요.
네.
되게 공감하시는 분들 많을걸요, 유부남분들. 네.
저희는 모르겠지만 뭐 아무쪼록 원만한 합의가 되시길 바라면서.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아, 그러면 뭐 두 분은 좋은 점만 얘기해 주셨는데 뭐 결혼 pressure 이런 거 없나요?
네네. Pressure가 없다고 못해요. 있는데 Pressure라는 게 사실 가장 큰 게 경제적인 거잖아요.
네.
네. 저는 애초에 결혼 자체가 내가 준비되지 않으면 결혼 안 한다라는 주의였어요. 내가 항상 저는 약간 좀 모든 걸 다 해야 된다라는 게 있다 보니까 내가 준비가 됐을 때까지 결혼 안 한다 이런 거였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제가 결혼을 이제 했고 어느 정도 준비가 된 상태다 보니까 그러니까 향후 몇 년간은 한 2, 3년 동안에는 내가 뭐 좀 버틸 수가 있다. 다운스윙이 와도 뭐 그렇게 해놓고 안 돼. 그러다 계속 다운스윙 오면은 저도 조금은 이제 좀 바뀔 수 있겠죠. 근데 지금은 당장 pressure 받을 만큼 그렇진 않다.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인규님은 혹시 결혼 pressure, 그래도 와이프분이 이해를 많이 해주시고 배려를 많이 해주시지만 그래도 있는 결혼 pressure 같은 거 없나요?
단도직입적으로 포커 때문에 싸워보신 적 있으세요?
아, 있어요.
어떤 경우로 그러면?
포커가 막 진짜 한 달 내내 막 안 돼서 그때는 아마 전업식이었을 텐데 그 말을 이제 막 날카롭게 나오더라고요.
날카롭게 나오죠, 날카롭게. 예.
그래가지고 싸워가지고 뭐 말 뭐 며칠 안 하고 막 약간 이런 적도 있고.
서로 힘든 시기죠, 그럴 때는. 본인도 힘들고 또 와이프분도 계속 어쨌든 케어를 해주고 있는데 성적은 안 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업을 하는 사람들의 이제 그 힘든 점이 아닐까 싶어요. 근데 지금 저는 이제 전업 플레이어는 아니고 유튜버로 전향을 해서 뭐 같이 이제 병행하는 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포커가 뭐 안 되면은 와이프한테 <laughs> 뭔가 또 영향을 주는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되게 미안해하죠, 저는. 되게 공감하시는 분들 많을걸요, 유부남분들. 네.
이번 컨텐츠는 고민 상담소입니다.
아, 좋습니다.
네, 그래서 솔직히 딱 이 그림을 봤을 때 이 네 명의 그림이 참 의아해요. 홍진호 형님은 뭐 설명도 필요 없는 국내 1tier 탑급 플레이어고요. 네, 굿폴드님도 많은 홀덤 플레이어들의 온라인 스승으로 칭하는 엄청난 분인데, 황형 소라님은 뭐 그냥 홀덤 좀 아는 뭐 유튜버잖아요. 뭐.
예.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말 너무 심하게 하네.
아니, 그래도 밑바닥에서 혓바닥 하나로 여기까지 온 사람들입니다.
그래요.
네, 여기까지가 농담이었고요. 이 홀덤을 좋아하는 인간 황희영 그리고 인간 박소라로 돌아가서 든든한 멘토들한테 질문할 시간을 한번 드릴게요.
전 진호 형님한테 드리고 싶은 질문 좀 고민해본 게, 프로 포커 플레이어들은 bankroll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아, 네. 아, 너무 중요하죠.
보통 이제 bankroll 관리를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조금 이렇게 없는 와중에 좀 도움이 될지.
본인이 상황을 잘 만들어야 되는 건데 본인 bankroll을 맞춰가지고 average buy-in을 맞추는 건 되게 중요해요. 그라인딩 해가지고 배려 수혜를 잘 받아가지고 일찍 치고 올라와가지고 본인이 쭉쭉 올라가면 너무 좋은 거고, 한국 포커판은 또 은근히 좀 좁거든요. 저 친구 좀 잘한다, 실력이 있다. 그러면은 주위에서 스테이킹이 무조건 들어옵니다. 잘하면은. 네.
아, 이제 그런 걸 좀 활용을 하는 거네요.
그래서 본인 bankroll 맞게 하다가 좀 부담스럽지만은 하고 싶어. 좀 자신도 있어. 그런 상황이면 주위에서 스테이킹 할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물론 지금 제가 알기로는 지금도 staking을 받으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전 구독자를 살짝 삥 뜯는 느낌으로. <laughs>
사기꾼이었어요? <laughs> 방법은 제가 봤을 때는 찾으면 많아요. 중요한 건 열정이 있냐 없냐가 제일 큰 것 같고, 이쪽도 어쨌든 간에 고정적인 캐시 카우가 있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는 만큼 또는 내가 정말 해낼 수 있는 만큼만 받을 수 있고, 또 그게 안 될 수도 있고, 그거를 계속 인내하고 견뎌내는 시간이 좀 길 수도 있어요. 그거를 결국은 내가 받아들이고 할 거냐 마냐 그 차이라서, 포커는 안정적인 수입이나 정말 고정적인 수입을 바라고 하기에는 너무 위험한 직업인 거고, 내가 정말 좋아하는 거고 내가 좋아하는 걸 하면서 돈을 벌 수 있고 본인만의 확고한 신념이 있어야지만 좀 할 수 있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 그런 생각 정리가 좀 돼야 될 것 같다. 그래야지만 이거를 오랫동안 길게 할 수 있다 라고 저는 좀 생각합니다.
혹시 뭐 후배 양성이나 요런 거를 위해서 좀 뭐 스테이킹을 해주고 좀 요런 경우도 있으세요?
저는 staking을 많이 해요.
아, 진짜로요?
오이? 그래요?
네, 저는 실제 제가 staking을 하는 것도 좋아하기도 하고 원하면은 제가 많이 좀 해주는 편이기도 하고.
다음에 어디 가신다 했죠?
근데 황형님 같은 경우는 일단
황형 같은 유튜버는 네.
제 입장에서는 일단 뭐 냉정하게 info가 없어요. 정보가 없어요. 정보가 없고 정말로 이제 잘하는 친구면은 그냥 가만히 사실 정보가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또 제가 최근에 2년 동안 안 나가서 정보가 없긴 해요. 그러니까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송대웅 이런 친구도 너무 잘하는 친구죠. 지금은 거의 또 국내에서 탑급 플레이어로 지금 활동하고 있잖아요. 이 친구를 처음 본 게 대만에서 한번 봤는데 예전에 옛날에 단체로 놀러 오는데 거의 껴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경험해보는 친구로 처음 접해봤는데 곧잘 해가지고 그때부터는 이제 우리 포커 패밀리들 무리에 껴가지고 같이 막 토론도 하고 얘기하면서 이렇게 되는 것처럼 결국 잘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눈에 띄어가지고 잘하게 되더라고요. 황형님도 또 하시다 보면은 딱 올라가는 거는 뭐랄까? 그냥 순간이에요, 순간. 네, 이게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은 그냥 이렇게 되는 경우도 포커 분야에서는 흔하게 나오는 일이라서 계속 하시다 보면은 그런 날이 분명히 온다라고 저는.
이번 시리즈의 그 순간을 한번 함께 보시겠습니까?
이번 시리즈요? 너무 적극적이셔가지고 저는 좀 너무 적극적이시면은 옛날부터 좀 사기꾼이라고 배웠거든요. <laughs> 제가 한번 좀 플레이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예, 한번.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좀 더 reputation을 좀 쌓고 또 커리어 하이가 좀 어떻게 되시죠?
아, 네. 눈에 띄어야 되네. 커리어 하이, 이거 말씀드리기가 좀 그런데 WSOP 신드롬, super high roller, satellite 통과.
네네네. 네. High roller. 네, satellite 통과. 네. 대박. 그 50장. 네.
50장! 아니, 작은 돈 아닙니다, 이거.
50장. 네.
네.
500만 원.
감사합니다. 아, 박수로 마무리하는 걸로.
그럼 다음은 뭐 소라님 혹시 질문?
저는 이제 이 단단함으로 엄청 유명하신 굿폴드님한테
단단하죠.
네네네네.
사람 물렁한데. <laughs>
맞아요. 정확한 비유.
<laughs>
저도 원래 대회 나가는 거에 되게 막 싫었거든요. 자꾸 떨어지고 뭐 버블 타임에서 8대 이런 거 지고 항상 떨어지잖아요.
네네.
그래서 한동안 대회 생각을 좀 안 하다가 대회도 나가보고 좀 저도 수상 경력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 거예요. 근데 또 그런 대회를 많이 다니시고 타이트한 플레이를 좀 하는 유저로서 좀 high stake 대회 나갔을 때 테이블 안에서 value를 찾는 법? 이런 거를 좀.
엣지를 살리는 법.
항상 방송하시면서 그 게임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아마 상대들의 성향 같은 거 파악하기에는 굉장히 많이 어려움이 있으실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상대의 성향을 빨리 파악하는 게 최우선이니까 일단 그거에 맞춰서 exploit에 되게 집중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해외 대회를 나가시면.
맞아요. 저는 평소에 방송하면서 게임을 항상 치기 때문에 가끔은 왼쪽에 누가 앉아있는지도 모르는 인물 exploit도 못하거든요.
네.
인간 exploit. 몰랐는데, 엄청 오랜만에 오셨네요. 여기까지 웬일이세요? 이렇게 게임 시작한 지 한 2시간 만에 사람을 알아보기도 해요. 저는 이제 제 방송하면 그리고 멘트 이런 거 생각하다 보니까 남을 잘 신경 못 쓰기도 하는데 제 상황을 딱 관통하시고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네.
중요하긴 해요. 지금 인경이 말씀하신 것처럼 방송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중요한 데에 나갔을 때는 때로는 방송을 내려놓고 주위 현 상황을 관찰해야 되는 상황이 분명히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 잘 봐야죠. 예.
사람을 이렇게 틀어저렇게.
아니요, 사람은 볼 필요 없고요.
뭐 하는 사람이지? 저 사람?
그냥 hand, showdown된 핸드를 보거나 이제 <laughs>
뭘로 showdown한 거야?
너무 빌런인데요?
미친 사람이다.
진짜 열심히 보겠습니다.
진호 형님은 사실 포커 외에도 이제 방송적으로 은퇴를 하신 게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저는 발을 다 걸치고 있죠. 예.
그러다 보니까 네, 방송 활동도 할 수 있고 이제 이렇게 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이런 거에 있어서 variance를 좀 감당할 수 있는.
조금은 저도 약간 그냥 보험을 아예 좀 들어놓은 것 같아요. 포커라는 좀 리스크가 심한 이런 변동성이 있는 직업, 내가 좋아하는 걸 하고 있다가 안 되면은 그냥 도망칠 수 있는 좀 약간 이런 분야를 결혼을 하고 나니까 더욱더 좀 많이 좀 그런 게 좀 보험을 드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진호님 혹시 뭐 유튜브 생각은 없으신가요?
글쎄요, 저도 사실 뭐 하고 싶은 욕심도 있고 니즈는 있는데 지금은 여건이 안 되다 보니까 지금은 못 하고 있는 거고, 언젠가 기회가 되면은 가장 그리고 좀 큰 거는 제가 포커 쪽으로 활동하는 게 어쨌든 간에 해외 나가고 하는 게 많으니까 이걸 좀 컨텐츠화 시킬 수 있는 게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많은데 사실 근데 국내에서는 전 포커 컨텐츠 하는 게 굉장히 좀 제한적인 게 많다고 생각해요. 저는 못해서 물론 아쉬운 게 있지만은 언젠가는 좀 할 수 있는 상황이 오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으로 일단 지금은 홀딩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예. 구독자분들께 죄송하고 그렇긴 한데 예전에 개인 방송을 했을 때 느낀 거는 생각보다 시간 투자가 많이 되고 한두 번만 해가지고 하자 했었는데 오히려 한두 번 하니까 이제 뭘 하더라고요. 또 제 팬들을 좀 터프해가지고 야, 자주 안 올 거면 꺼져 이러고.
아, 네, 오래 달려오셨습니다. 길고 긴 홀덤 썰전 드디어 마지막 장입니다.
드디어 레지 마감했네.
네. 레지 마감은 아까 했고요. 네. 예, 처음에 촬영 내용을 제가 받고 이걸 어떻게 다 찍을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을 좀 하기도 했었는데 다들 입담도 좋으시고 색깔도 다양하시고 해서 너무나도 시간 빠르게 즐겁게 지나갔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다들 어떠셨나요?
굉장히 좀 알찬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무엇보다 저는 최근에 거의 집에만 있었기 때문에 사실 이런 대외 활동을 많이 좀 예전에 비해서 많이 못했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떠드는 것도 오랜만이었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공통된 주제 가지고 또 무엇보다 그 공통된 주제가 다들 관심 있어 하는 현재 자기들이 하고 있는 분야잖아요. 그런 걸 같이 떠드는 장이 되게 좀 저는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장을 만들어주신 러너러너, 네, 최고입니다. 네, 다양한 컨텐츠 계속해서 불러주세요.
네, 러너.
그 다음 뭐 인규 형님은 혹시 네, 오늘
다들 말씀 너무 잘하시는데 제가 막 버벅거리고 뭔가 아, 그 캐릭터인가요?
아니요, 그것도 캐릭터예요. 네.
아, 일단 불러주셔서 너무 좋고 방송이 되게 제 개인 방송 할 때는 되게 편한데 이렇게 사람이 좀만 있으면은 저는 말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되게 좀 긴장을 많이 해갖고 좀 <laughs> 앞으로 좀 잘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닉네임을 굿폴드에서 버벅이로 바꾸세요.
네.
활동하는 풀이 다르다 보니까 교류가 없어서 이런 분들의 얘기를 제가 이렇게 여기 앉아서 들어도 되나 너무 영광스럽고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아, 그렇죠. 네, 그럼 희영 씨.
아, 예.
네.
저도 이게 저희가 물어볼 수 있는 풀이 되게 제한적이잖아요. 이렇게 이제 각지에서 이제 활동하시는 분들 이렇게 만나 뵙고 얘기 나누니까 정말 이거 인사이트 많이 받았습니다. 야, 그래가지고 앞으로 포커 라이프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오, 큰 돈까지.
무엇보다 첫 번째 목표가 생긴 게 reputation을 쌓아서 스테이킹 한번 받아보자.
네.
<laughs> 네. 스테이킹 한번 받아보자.
그러니까 오늘 황형님은 꿈이 생긴 거예요.
<laughs> 딴 사람한테 받는 거 안 중요해. 목표가 생긴 거예요.
네.
오.
화이팅.
끝나고 진호님 번호라도 올게요.
아, <laughs> 절대 안 주실 거야.
<laughs>
<laughs>
오늘 시간 너무나도 재밌었습니다. 제가 사실 MC 자리로 오게 되어서 같이 이 시청자 그리고 이 게스트의 입장에서 같이 떠드는 게 너무나도 재밌었고 너무나도 영광이었습니다. 신나게 입 털었던 홀덤 썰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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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안녕.
컨텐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네, 댓글 많이 적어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적어주세요.